11월 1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사도행전 6장 15절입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성령 충만한 스데반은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렇지만 사탄은 백성과 유대 지도자들을 통해서 거짓 증인까지 동원시켜 스데반을 정죄하였습니다. 공회의 모든 사람들이 스데반의 얼굴을 보았을 때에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데반은 어려운 이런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 회당에서 이제 논쟁에서 이길 수가 없어서 거짓 증거를 하였고 이로 인해 공회로 잡혀와 신문을 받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자기 편이 하나도 없는 곳에 와 있습니다. 그 전에 베드로와 요한에게 경고하지 않았습니까? 사도들이 잡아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라라고, 주의 말씀을 전하지 말라라고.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서 스데반이 걸려들었고, 스데반은 완전히 이제 신문을 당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라고 하는 것은 천사와 같이 얼굴에 빛이 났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분위기가 얼마나 심각한 이런 상황입니까? 그럼에도 스데반의 얼굴 속에는 걱정과 염려와 근심의 얼굴이 아니었고요, 천사의 얼굴이었다. 즉 평안한 모습이었다. 왜 이럴 수 있겠는가? 성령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예수의 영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스데반은 평안한 마음 가운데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은 이런 모습이 보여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과 환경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충만하면 우리들도 스데반처럼 평안한 이런 얼굴의 모습을 나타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그 상황과 환경이 내 인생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이 믿음으로 오늘도 스데반처럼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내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스데반의 얼굴빛이 빛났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빛을 발하며 천사의 얼굴과 같은 이런 모습으로 느껴지게 하고 보여지게 하는 성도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